이 화천대유 대장동 특혜 사건은 딱 떨어지는 배임 사건입니다. 이재명 후보가 이걸 갖고 대장동 사건을 갖고 국민의힘 게이트라고 규정을 했어요. 난 그걸 보면서 아, 이재명 후보가 다급하긴 다급했구나. 정말 이 사안의 폭발력이 자신의 정치 생명을 좌우할 정도로 크구나 하는 것을 나는 직감했기 때문에 이런 주장을 했다라고 나는 봅니다. 왜? 왜 국민의힘 게이트라고 주장하는 데 대해서 아무런 논거가 없고 논리가 없고 근거가 없어요. 무슨 얘기냐? 국민의힘 게이트라고 한다면은 이 사업의 주체가 뭐고 누가 이 사업을 설계를 했고 이 사업의 수익자가 누구고 여기에 대해서 국민의힘의 관계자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 뭐 성남시에 무슨 뭐 4,800억 줬다 그러는데 이건 민간 개발에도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대장동은 아파트 건립만 하면 무조건 팔리는 데입니다. 100% 분양되는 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100% 성남시에서 공영 개발하면은 훨씬 더 많은 4,800억이 아니라 1조 원 가까운 이익이 성남시에 떨어지는 그런 공사입니다. 그런데 1억을 투자한 사람이 1,000억을 갖고 가요. 3억 투자해서 4천억의 배당을 받습니다. 이런 특혜가 있을 수가 있는 겁니까? 이 개발업자들이 그전 김병량 성남시장부터 엄청나게 공을 들였어요. 안 되니까 성남시장 선거할 때 절반은 이재명 캠프에 보내고 절반은 국민의힘 캠프에 사람을 보냅니다. 그래서 이재명이가 되니까 그 갔던 사람들이 설계를 해서 이 사건이 터진 거예요. 그걸 누가 결정했습니까? 이재명이가 결정한 겁니다, 이거. 그리고 그 전에 C7이라는 민간개발 시행사가 이걸 했어요. 이 대장동 사건에 대해서 땅 소유자들한테 계약금으로 1250억을 준 거예요. 1250억. 그럼 결국 10%를 계약금으로 주잖아요. 토지가를 1조 2,500억으로 계산한 겁니다. 그런데 이 성남개발공사가 이걸 하면서 땅값을 얼마 줬습니까? 6천억을 준 거예요. 민간개발업자는 1조 2,500억을 생각했는데 성남개발공사는, 이재명의 성남개발공사는 6천억을 준 거예요. 결국은 원소유자들한테, 원주민들한테 6,500억을 뺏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걸 갖고 민간 투자자들한테 어마어마한 막대한 이익을 준 겁니다. 이거 하나만 봐도 배임이에요. 공영개발할 수 있는 100% 공영개발해도 100% 성공하는 사업을 민간업자들하고 나눠먹은 거. 이게 시장으로서 임무를 위배한 것이고요. 두 번째, 원주민한테 1조 2,500억을 줄 돈을 6천억밖에 안 준 거. 6,500억 원을 결국은 민간개발업자하고 성남시가 먹은 것도 이것도 배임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지금 신청을 해줘 화천대유 하나은행 컨소시엄이 있고, 두 번째가 메리츠증권 컨소시엄이 있고, 세 번째가 산업은행 컨소시엄이 있어요. 메리츠증권 컨소시엄은 제안을 어떻게 했냐? 5천억 상당의 기반시설을 기부 체납하고 나머지 수익은 지분대로 분배하겠다 그랬어요. 그럼 훨씬 더 많은 이익이 성남시에 돌아갑니다. 그런데 화천대유는 어떻게 했냐? 기반시설 포함해서 5,500억 원을 보장하고 나머지는 민간 투자자들이 갖고 가겠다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메리츠증권 제안대로 하면은 성남시에 더 많은 이익이 가는데 화천대유로 간 거예요. 결국은 뭐냐? 여기에 유동규하고 화천대유 관계자들하고 사전에 다 공부를 한 거예요. 보통 건설사들이 들어오는데 여기는 은행들로 하여금 1조 이상의 재무적 1조 이상의 은행들로 하여금 이걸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은행들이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들어오라고 한 거예요. 이게 개발 사업에서 이 사건이 최초입니다, 이게. 그런데 투자는 은행이 제일 많이 했어요. 하나은행이 43%의 지분을 갖고 있는데 이익은 누가 제일 많이 받냐? 6% 투자한 민간 투자자들이 천화동인, 화천대유 관계자들이 이익은 다 갖고 왔어요. 43% 투자한 하나은행은 결국 이자 상당밖에 못 얻었습니다. 어떻게 지분이 43% 있는 사람이 제일 이익을 적게 보고 지분이 제일 적은 6%인 천화동인이 다 갖고 가는 거예요. 난 이런 계약서 처음 봅니다. 이런 계약서 처음 봐요. 너무 이례적이에요. 결국은 이거는 <clears throat> 성남시 관계자들, 유동규, 김만배, 그 다음에 이 수익자인 YTN의 배모 기자, 이런 사람들이 전부 공모해가지고 성남시민에게 돌아갈 돈을 절반을 자기들이 먹은 거예요.
권성동 의원님께서 <laughs> 말씀하신 것이 너무 좀 사실과 다른 것들이 너무 많아서 기가 막혀서 쓰러질 뻔했습니다. <laughs> 좀 너무 황당한 이야기들이 많았었는데요. 너무 단순하고 쉽습니다. 민영개발로 그냥 놔뒀으면 민간이 모든 이익을 다 가져갔을 것을 공영개발로 했기 때문에 성남시가 공공의 이익을 가져갔던 겁니다. 이거 민간으로 모든 이익을 민간으로 가져가게 하려고 했던 것들이, 뇌물 받아가지고 민간으로 가져가려고 했던 것들이 바로 지금 국민의힘의 전신인 한나라당 때 일입니다. 지금 국민의힘은 그거부터 사과해야 되는 겁니다. 뇌물 받아가지고 이 공공으로 해야 될 사업들을 민간으로 하려고 했던 것들을 국민 앞에 사과해야 되는데, 오히려 그런 것들을 그 과거의 잘못들을 사과하지 않고 적반하장격으로 잘한 사업을, 거기에 대해서 잘한 사업을 오히려 여기에 대해서 오히려 문제가 있다는 식으로 이렇게 덮어 씌우는 게 황당합니다.
지금 이 LH에서 원래 2004년도에 공공사업으로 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명박 대통령 2009년 10월 7일에 뭐라 그랬는지 아세요? LH는 민간회사와 경쟁할 필요가 없다. 2009년 10월 20일 신영수 한나라당 국회의원 국정감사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대장동 사업과 관련되어서 사업 포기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민간하고 경쟁하는 사업은 하지 않는 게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포기하라고 종용합니다. 그래가지고 실제 LH 사업 공영개발 사업을 철회합니다. 공영개발 사업 철회해가지고 민간에서 사업하면 어떻게 됩니까? 권성동 의원님 말씀해보세요. 응? 사업 수익이 어떻게 됩니까?
마이크 줘. 다 대답.
5,500억. 성남시에서 가져갈 이 5,500억도 민간으로 다 사업이 가져가게 되는 겁니다.
100% 공영 개발했으면 된다는 얘기예요.
100% 공영개발 못합니다. 그거 못하게 막은 사람 또 누굽니까? 바로 그 당시에 새누리당입니다. 새누리당.
뭘 못해,
자, 새누리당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2010년 이 성남도시개발공사와 관련되어서 2010년에 성남시장에 이재명 시장이 성남시장에 당선되고 불로소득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당시에 한나라당이 그렇게 민간으로 해가지고 다 헤쳐먹으려고 했던 거 안 된다라고 하면서 공영개발로 돌립니다. 그래서 이 공영개발하기 위해서 대장동 공공개발 방식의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거 성남도시개발공사 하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성남시의회에서 계속 끝없이 부결시킵니다. 그래서 2010년에 계속 하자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결국에 늦게 돼가지고 할 수 있던 걸 2015년에야 하게 된 겁니다. 결국에는 이재명 시장은 한나라당에서 계속 민간에서 민간 사업자에게 이익을 안겨주려고 했던 것을 막아가지고 공공에게 이익을 환수하려고 했던 겁니다. 근데 거꾸로 지금 이게 뒤집어 씌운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자, 그리고 대장동 사업과 관련되어서 여러 가지 있는데 5,503억 원이라고 하는 이 공공의 이익 환수 처음부터 가능했던 것이 아닙니다. 지금 권성동 의원님은 그냥 민간에서 사업했다고 하더라도 그냥 기부채납 받아가지고 다 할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권성동 의원님 법학 배우신 지 다 오래돼가지고 까먹으신 것 같은데요. 이 지금 대장동 택지개발 사업이 그냥 기부채납이 아닙니다. 택지개발 사업과 결부되어 있는 사업은 연관되어 있는 그냥 기부채납이 아니라 한참 10km 떨어져 있는 구시가지의 원도심에 있는 공원 조성 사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기부채납이 어려운 다른 사업을 결합해가지고 개발했기 때문에 기부채납을 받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어려운 사업을 공공의 이익을 환수받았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높이 평가받는 사업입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계약을 체결한 상태에서 나중에 시간이 흘러보니까 땅값이 올라가지고 야, 나중에 민간이 너무 또 이익을 많이 가져가는 것 아니냐라고 해가지고 중간에 인허가 조건을 변경을 해가지고 인허가 조건을 변경해서
진짜 나보고 하지 마세요. 아니, 김남국이요.
이 사업자가 가져갈 이익을 더 환수하기 위해서 인근 터널 공성 터널 부지의 사업비를 사업자가 부담시켜가지고 오히려 공공의 이익을 환수한 겁니다. 이렇게까지 사업자가 가져갈 이익을 빼어서 가지고 성남 시민들에게 돌려준 겁니다.
누가 민다 이제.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렇다라고 한다면, 이런 노력을 했다라고 한다면, 적어도 이런 노력을 했다라고 한다면, 적어도 공공의 이익을 환수하기 위한 굉장한 노력을 했다라고 평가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권성동 의원님?
야, 나한테 지금 묻는 거야 지금?
네. <laughs> 예, 전 그렇다 보고요. 그래서 법무부 장관님, 지금 이 사건과 관련되어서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지금 선거를 한 160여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 수사와 관련된 것이 선거에 영향을 줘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선거철입니다. 더군다나 선거도 그냥 선거가 아니라 대통령 선거, 양 주요 정당의 내부 경선이 지금 치열하게 이루어지는 과정에서의 문제 제기들이기 때문에 법과 원칙 그리고 명확한 절차에 따라서 신속하게 이 사건이든 저 사건이든 저는 규명이 반드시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선거의 영향 여부도 중요한 고려 요소이긴 하겠습니다만 실질적 진실을 규명하는 것도 대단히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